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연주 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오른팔로 비거리 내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슬라이스가 많이 난다거나 공이 치켜 맞아서 거리가 안 나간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늘 내용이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 우선 체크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어드레스를 한번 잡아주시겠어요? 잡은 다음에 집에서 해보셔도 돼요. 잡은 다음에 백스윙을 만들어주세요. 그대로 임팩트 포지션을 만들어주세요. 이때 밑을 뚝 보셨을 때 이렇게 오른팔이 약간의 bending이 되어 있는 모양이 나올까요? 이렇게? 혹시 이렇게 bending이 너무 심하게 되어 있진 않나요? 왼팔은 너무 쫙 펴져 있고 오른팔은 이렇게 되어 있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이 슬라이스가 나는 원인이거나 이 거리가 안 나가시는 분들은 바로 이 오른팔 때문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 오른팔은요, 스윙을 할 때 그냥 bending이 펴지죠. 이 힘으로 공을 던진다면 이렇게 던지게 돼요. 바깥으로 팔꿈치가 들릴 정도로 던져주면은 이렇게 오른쪽으로 포물선을 그리면서 거리가 많이 나가게 된다는 거예요. 스윙에서 보면 어드레스를 잡고 백스윙 가요. 그대로 여기까지 잘 따라왔어요. 이때 이 bending된 오른팔이요, 임팩트 순간에 펴지면서 제껴진다는 느낌이죠. 팔꿈치가 들리면서 이때 힘이 발생하는 거예요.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을 때 오른팔이 손등부터 쫙 펴져 있다고 하면은 비거리가 굉장히 많이 나가실 거예요. 바로 이 동작이에요. 그때 오른손 고리를 밀어준다는 느낌이 좋죠. 연습을 하기 전에 그립을 잘 잡아야 되는데 우선은 그립을 왼손은 여기를 잡으시고요. 오른손은 요 로고 쪽을 좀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럼 공간이 좀 나오시죠? 이 상태로 중심에서 잘 쳐야 되기 때문에 머리랑 오른발은 잡아놓고 임팩트 구간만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임팩트 구간은 가운데입니다. 이렇게 잡아놓고 백스윙을 짧게 들어서 이렇게 제끼는 힘으로 오른손을 쳐보는 거예요. 자, 잡아두고 네. 자, 천천히 갔다가 여기서 이때 왼팔은요, 조금 부드럽게 아예 안 쓴다는 느낌도 상관없습니다. 오른팔 리드에 왼팔이 따라와야 돼요.
자, 이렇게 하게 되면 드로우성이 발생하게 돼요. 훅이 날 수도 있고요. 그러면 그때 굉장히 잘하신 거기 때문에 이 배꼽으로 살짝 요 정도, 45도 정도 배꼽에 힘을 딱 주면서 배에 힘을 열어주는 힘을 쓰면서 동시에 가운데다가 제껴준다면 공은 스트레이트로 갈 거예요. 그립을 이제 정확히 잡아주시고 이런 식으로 배꼽이 45도 정도에서 잡아주고 배에 힘을 딱 주시는 거죠. 이때 오른팔이 여기서 제끼는 힘, 동시에 가운데서 배꼽이 잡아주면서 여기, 항상 여기 가운데 머리랑 오른발이 잡혀져 있는 상태. 채를 안 쓰고 던진다고만 하면은 훅이 날 수는 있어요. 근데 배꼽이 열어주면서 치기 때문에, 이 배가 열어주면서 치기 때문에 훅이 나거나 뭐 그러진 않고 공이 멋지게 똑바로 멀리 가실 거예요. 이렇게 너무 떠서 거리가 안 나간다거나 공이 낮게 가는 분들은 왼팔로 비거리를 내보시고, 슬라이스가 많이 난다거나 아니면 찍혀 맞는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오른팔로 비거리 내는 방법을 선택하셔서 구질에 맞는 연습 방법으로 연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연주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